네, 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교실입니다. 이제부터 람보르기니 베네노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또 부가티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아니다, 부가티는 제가 모르고 그 뭐였더라? 아, 오토바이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오토바이. 죄송합니다.
이게 빨간불이야?
가보겠습니다. 이게 보면은 여기에 가시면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좌회전 해가지고 이 선물을 먹으시면 됩니다. 여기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<clears throat> 다음 버튼이 생깁니다. 이제 오토바이, 오토바이를 찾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로딩 중이네요. 음, 됐다. 이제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지하주차장에 딱 들어가시면 잠시 기다려 이거 로딩을 되고
난 그때 동안 이거 정리하고 싶어.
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시면 옆에, 옆에 이 소리는 그냥 안 들리는 걸로 해주세요. 소리가 너무 크죠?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선물이 있는데 이거를 오토바이가 찾기가 힘들, 힘들어요, 힘들어. 먹었나봐요, 제가. 이제 이렇게 먹으면은 오토바이가 생기는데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